1회 치료만으로 거의 불편함이 사라졌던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환자분의 경우 관절 주변 조직의 염증과 해당 부위 저작근의 강한 긴장이 문제였습니다. 정확한 해부학적 위치에 턱관절 주사치료 1회를 시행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오복만세 치과에 내원하셨을 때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처음에 통증이 10점이었다면 지금은 0.5점이에요. 입도 자연스럽게 벌어지고 생활의 불편함도 거의 사라진 상태였습니다. 이렇게 환자분의 불편감이 사라진 것을 확인한 후 턱관절 치료를 종료했습니다. 모든 턱관절 환자가 1회 치료로 끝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초기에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고 적절한 치료가 들어가면 정말 빠르게 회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지금 턱이 불편하신가요? 이제는 참고 넘기지 마세요. 당신의 턱관절은 지금부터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 치과입니다.